예, 다음 이십팔 번입니다. 귀하는 해외 영업부서에 근무하게 되면서 부쩍 해외로 출장을 가야 할 일이 많아졌다. 이에 해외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알아보고 있던 중 특정 손동작이 우리나라와 다른 의미로 해석되는 것을 알게 되었다. 귀하는 특히 주의해야 할 손동작들을 따로 메모하여, 오, 꼼꼼합니다. 미리 숙지하기로 하였다. 다음에 메모 내용을 참고하여 귀하가 해외 나갈 활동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 뭐냐 했는데, 보시면 브라질과 중동과 터키에서는 이게 동그라미 표시하는 게 이성을 유혹하는 거래요. 뭐, 뭐, 모르죠. 뭐, 그 문화적인 거니까 알 수가 없는. 그렇대요. 프랑스는 아, 형편없다. 갇혀. 우리나라는 오케이, 좋아 이런 느낌인데 다른 거예요. 자, 손바닥을 딱 펼친데 우리나라에 무슨 느낌이에요? 의미가 없죠. 뭐, 멈춰 뭐 이런 걸까요? 그렇죠? 근데 그리스나 터키에서는 욕설의 의미를 가진대요. 와, 그럴 수가. 영국, 호주, 뉴질랜드에서는 손등을 보이는 부위가 상대방을 조롱하거나 시비를 건다. 어, 우리 막 그 사진 찍을 때 막 이러고 찍, 찍는데 어, 조심해. 큰일, 큰일 나요. 그렇죠? 그다음에 손바닥 보이는 부위는 이거 뭐 이거는 뭐 아, 최고 뭐 사진 예쁘게 찍을 때 그렇죠? 뿌잉뿌잉 하는 건데 그리스나 터키에서는 모욕감을 남겨줄 수가 있고요. 엄지 이거는 최고 아닙니까? 아, 최고 오, 이건데 호주에서는 거절이나 무례함, 그리스에서는 야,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강경한 표현이고요. 뭐 중동에서는 뭐 이런 뭐 부도덕한 뭐 이런 내용을 또 묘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어우, 여러분의 손 쓰지 마세요. 해외 나가시면 <laughs> 괜히 예, 오해해서 큰일 납니다. 그렇죠? 국제적인 망신입니다. 잘못 해석한, 잘못 행동한 건 뭡니까? 삼 번 그리스에서 기념사진을 찍을 때 손등이 아닌 손바닥이 보이게. 근데 이거 손바닥이 보이게 하면 상대방을 모욕하는 행위라고 했거든요. 그렇죠? 근데 손등과 뭐 손바닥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그럼 아 내가 뭐, 뭐 손등이 아닌 손바닥, 손등으로 아까 했는데 이거 뭐 보기에 따라서는 이게 뭐 내 뒤에 있는 사람은 또 이게 모욕으로 <laughs> 보일 수도 있고. 자, 손을 쓰지 마세요, 그냥. 예, 안 쓰시는 게 좋다. 예, 그래서 잘못된 건 삼 번이고요. 나머지는 뭐 적절하게 이해하고 행동한 것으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네.